첫 달이 다 지나가고요. 우리 두 번째 달 시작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새로운 달을 시작하면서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하는 것이 있는데요. 우리의 삶에 언제나 다가오는 이 고통의 문제, 이것을 어떻게 생각해야 할까, 어떻게 다루어야 할까 하는 이 부분을 좀 생각하려고 합니다. 사스와 메르스 공포가 이제 채 가시기도 전에 아직도 생생한데 중국발 폐렴이라 그러죠. 우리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를 긴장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상하지 못한 천재지변, 우한, 또 이 질병이 언제 내게 닥칠지 몰라요. 그리고 엄청난 일은 아닐지 몰라도 이런저런 많은 문제들이 내 삶에 찾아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생을 살면서 내 삶에는 아무런 고통이 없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하나도 없는 것 같습니다. 너나 나나 이 크고 작은 고통을 경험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도 그런 경험을 하고 또 그 고통 가운데서 또 이렇게 어려움 가운데서 있는 분들이 계시죠. 이처럼 삶이란 고통과의 끊임없는 싸움이다. 이렇게도 우리가 이야기를 합니다. 아마 여러분들 중에도 고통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아, 고통아 와라, 난 너무 고통이 좋다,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 계실까요? 네, 싫어하고 또 피하고 싶은 것이죠. 믿는 성도들조차도 고통이 없는 삶이 행복한 삶이다, 자, 이렇게 생각하고 살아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가 이 고통의 터널을 통과하도록 그냥 내버려 두실 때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자비의 하나님 아니십니까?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죠. 우리 아버지라고 우리가 그렇게 부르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 곁에 이런 고통의 문제가 얼씬도 하지 못하도록 좀 쫓아버려 주셨으면 좋겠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은 경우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믿음이 좋아도요, 고통당하는 사람이 있어요. 누구보다도 기도하기를 힘쓰는 사람인데도 이런저런 고통으로 인해서 눈물 흘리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요, 불신자들이 보기에 민망할 정도로 어떻게 예수 믿는 사람이 저래? 예수 믿는 사람이 어떻게 저런 우환이 계속 닥쳐? 이런 일들을 우리가 경험할 때가 있어요. 이럴 때 탄식이 나오는 거죠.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은 뭘 하고 계십니까? 저를 지금 돌봐주고 계시는 것이 맞습니까? 자, 이런 탄식이 나오게 됩니다. 시편 31편에 다윗은요, 이 불같은 고통을 통과하면서 그가 깨달은 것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것을 지금 시편 31편에 담아내고 있는 겁니다. 사울을 통해서 다윗은 엄청난 이 지옥 같은 그런 고통을 경험했습니다. 아니, 가족으로 사위 삼아 놓고 그리고 나선 죽이려고 쫓아다니고 하여튼 막 죽을 지경이었어요. 그렇게 힘든 삶을 살았습니다. 그 고통의 터널을 통과하고 나서 지금 다윗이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고통을 인해서 내가 손해를 봤다거나 나는 불행하다고 느끼지 않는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고통이 주는 유익이 있다. 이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 고백을 통해서 우리가 끌어안고 있는 이 고통을 보는 시각을 좀 새롭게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믿습니다. 자, 고통을 통해서 다윗이 발견한 사실이 뭘까요? 첫 번째가 고통이 우리를 하나님께로 피하게 한다는 거예요. 제가 앞에 한번 보시고 같이 읽어보시겠습니까? 시작. 고통이 우리를 하나님께로 피하게 한다. 고통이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께로 피하도록 해주는 거예요. 31편 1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합니다 그랬어요. 내가 주께 피합니다. 너무 고통스러운 그때 다윗은 주님께 피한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다는 뜻이고 믿고 의지한다는 말이고 하나님을 경외한다, 그런 뜻에서 하나님께 피한다, 이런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시편 31편 전체는 다윗이 혹독한 고난과 연단을 받은 동안에 경험했던 은혜를 기록하고 있는 장인데, 그가 어떤 고통이 있었는가 하는 것을 이제 몇 가지로 쭉 살펴보겠습니다. 9절에 보니까요, 여호와여 내가 고통 중에 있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근심 때문에 눈과 영혼과 몸이 쇠하였나이다 그랬어요. 근심에 짓눌려서 몸이 영이 말라가는 것 같은 그런 체험을 하는 거예요. 침체되어 간다는 그런 말이지요. 아니, 누구나 다 고통이 있을 때는요, 그 고통을 즐거워하면서 고통 때문에 막 기뻐하고 그런 사람은 없어요. 그러니까 고통이 있을 때 몸이나 영혼이 자꾸 말라가고 침체되어 가는 것은 어떻게 보면 지극히 당연한 일이지요. 또 10절 말씀에 보니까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내 인생을 슬픔으로 보내며 나의 연수를 탄식으로 보내며 내 기력이 나의 죄악 때문에 약하여지며 나의 뭐가요? 뼈가 쇠하도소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몸의 고통 중에서요, 참 아픈 고통이 뼈로 인한 고통이라고 그래요. 그 뼈로 인한 고통이 참 아픈 고통이라고 그럽니다. 그 죄악에 찌르는 고통이 내 몸을 쇠하게 만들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또 11절에는요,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그랬어요. 욕을 당하고 모욕을 당하기도 하고 생사의 기로에 서기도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 모든 대적이라고, 한둘이 아니에요. 모든 사람들이 벌떼처럼 일어나서 나를 지금 괴롭게 하고 나를 모욕하고 있다. 그 이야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고통이 얼마나 큰 고통이었어요. 또 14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같이요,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그 고통 중에서도 다윗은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이렇게 고백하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이런 고통이 주어지면 믿는 사람조차 하나님 어디 있습니까? 믿어도 소용없다 이렇게 한탄하고 도망치려고 할 텐데, 그러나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은요, 그 반응이 반대로 나와요. 견딜 수 없는 고통으로 인해서 오히려 하나님께로 달려가는 거예요. 내 하나님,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가까이 간다. 자, 이렇게 다윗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만이 나의 피할 바위요 나의 산성이시다라고 고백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어떤 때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나요? 여러분 어떠십니까? 내가 형통할 때 자발적으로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갑니까? 아니면 곤고할 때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갑니까? 많은 분들의 간증을 들어보면 거의 대부분 고통 중에 하나님께 나아갔다. 이런 고백을 하는 것을 듣게 돼요. 내가 당한 고통 때문에 내가 예수님 믿게 되었어요. 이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려고 교회 나가게 되었어요. 이 고통 때문에 예수 믿고 구원받았으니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자, 이런 고백을 하는 것을 듣게 돼요. 사업이 어려움에 빠지고 가정에 큰 문제가 생기고 건강 문제로 인해서 진정한 하나님을 내가 알게 되었다, 믿게 되었다. 자, 이런 고백입니다. 고통이 그로 하여금 하나님께 피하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 고백은요, 우리 모두에게 그대로 적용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언제 하나님께 눈물 쏟으며 진지하게 나가는가? 언제 하나님을 진실하게 찾는가? 여러분, 형통할 때인가요? 곤고할 때인가요? 아버지라고 부르짖으면서 간절히 매달릴 때가 언제입니까? 여러분, 형통할 때입니까? 곤고할 때입니까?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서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이 갈급함을 가지고 하나님을 찾을 때가 언제입니까? 형통할 때인가요? 아니면 곤고할 때인가요? 우리 영혼이 언제 맑아집니까? 언제 우리 영혼이 은혜로 풍성해집니까? 언제 하나님만으로 기뻐하는 은혜를 경험합니까? 여러분, 형통할 때인가? 곤고할 때인가? 답은 당연히 곤고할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우리가 맑은 영혼을 소유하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내 자신의 고백이기도 합니다. 고통이 있었기 때문에 한 번이라도 더 무릎 꿇고 주님을 향해 마음을 다해 간절함으로 나아갈 수 있었던 거예요. 주님이 고통이란 도구를 가지고 나를 만들어 주셨다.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 이런 고통이 없었다면 오늘 내 모습은 과연 어땠을까? 어떤 모습으로 존재할까? 이 질문을 자주 해보게 돼요. 내 자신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은요, 우리의 영혼입니다. 훗날 천국에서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할 우리 영에 하나님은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할 내 영을 건강하게 하시기 위해서 눈 딱 감고 고통의 용광로에서 나를 녹이시고 우리 영혼을 맑게 지어가고 계시다 하는 거지요. 그래서 신명기 8장 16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살 때요, 얼마나 이 백성들은 교만한 백성인지 몰라요. 얼마나 자기 주장과 의가 강한지 몰라요. 둘이 모이면 셋 의견이 셋 나온다, 이런 말도 있을 정도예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광야 생활을 하게 하신 것, 그거 하나님이 다 뜻이 있는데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광야 같은 고통스러운 삶을 살아가고 있다면 하나님의 목적은 분명한 겁니다. 우리를 낮추셔서 마침내 하나님 앞에 서기에 부끄러움이 없는 합당한 사람이 되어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하시려 합니다. 이 말씀을 여러분 잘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콜 브랜드 박사가 이런 말을 했어요. 고통을 만드신 하나님께 감사하라. 하나님은 고통이라는 귀한 것을 만드셨다. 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분이 고통의 쓴맛을 몰라서 이런 소리를 했을까? 아니에요. 그는 평생 나환자를 위해서 싸웠던 의사였습니다. 그가요, 고통 없는 지옥이라는 표현을 했는데 고통을 느끼는 신경이 마비된 것이 얼마나 비참한가 하는 것을 아주 가까이에서 목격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를 한 거예요. 고통을 느끼는 신경이 마비된 나환자만이 아니라 또 당뇨병 환자나 알코올 중독에 심한 사람도 고통을 못 느낀다고 그러죠. 그래서 저 추운 지역에, 러시아 같은 그런 추운 곳에서 거리에서 자다가 동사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고통을 못 느끼는 거예요. 그냥 알코올 중독이 심해가지고 고통을 못 느껴요. 선천적으로 고통을 느끼지 못하며 태어난 아이들도 있어요. 뜨거운 난로에 손을 대서 자기 손이 지글지글 타는데도 이걸 뜨거워서 반사적으로 뛰어야 되는데 느끼지 못하니까 그냥 그리고 있는 그걸 고통을, 뜨거운 고통을 모르면 얼마나 끔찍한 일이겠습니까?
이 고통신경이 바로 우리의 건강과 행복을 지키는 안전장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고통을 느끼시면 아, 이것은 나를 새롭게 빚으시는 하나님의 손길이구나라고 느끼는 그 안전장치로 느끼는 이게 살아있는 영혼이라는 얘기예요. 육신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우리의 영혼이 더 중요해요. 얼마간 살다가 이 땅을 떠날 육체보다 더 중요한 것이 우리의 영혼인데, 우리의 영혼이 멸망당하지 않고 버림받지 않고 하나님 앞에 구원 얻고 또 건강하게 우리의 영혼을 지키는 일이 더 중요하다, 더 중요한 일이다 하는 거죠. 그래서 다윗이 고백하는 거예요. 세상을 살며 경험하는 여러 가지 고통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정결한 영혼을 유지하는데 아주 아주 소중한 것입니다. 세상엔 고통으로 망한 사람보다요, 고통을 느끼지 못해서 망한 사람이 더 많습니다. 고통 때문에 망하는 게 아니라 고통을 느끼지 못해서 사망으로 달려가고 있는데 깨닫지 못해서 그것 때문에 망하는 사람들이 더 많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고통 때문에 하나님께 피하지 않았다면 영원히 지옥 멸망을 당할 사람이 어디 한두 사람이겠습니까? 고통 때문에 하나님을 찾지 않았다면 가정을 위기에서 건지지 못했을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고통 때문에 영원한 사단의 저주에 묶여서 그 굴레에 묶여있지 않고 벗어날 수 있고 하나님께로 피해서 그 영혼을 건진 사람들이 허다합니다. 고통이 있었기 때문에 무서운 죄악으로부터 돌아설 수 있었고, 고통이 있었기 때문에 건전한 인격을 갖출 수 있었고, 남을 이해하는 사람이 되었고, 고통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의 행복을 누릴 수 있었다. 이렇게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고통이 나를 유익하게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C.S. 루이스가 이런 이야기를 하죠. 고통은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확성기다 그랬어요. 고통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크게 말해주시는 거라는 얘기예요. 고통은 소리친다는 거예요. 손가락에 가시가 박히면 아프다고 소리를 치게 되죠. 난로 불에 손을 갖다 대면 뜨겁다고 아 뜨거 하고 소리치게 되는 거예요. 고통은 이처럼 뭔가 잘못된 것에 대해서 위험 신호를 보내는 것입니다. 그 고통이 없었다면 잘못되어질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에서 고통 때문에 그 위험 신호를 듣고 우리가 벗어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죄악 가운데 있는데도 아무런 문제가 생기지 않고 아무런 어떤 고통이 없고 그러면요, 이게 더 심각한 일입니다. 고통을 느끼지 못해서 망하는 경우가 허다하기 때문이에요.
위험하고 아주 잘못되어진 곳으로 내리달릴 때 하나님은 고통을 통해서 크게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시는 겁니다. 고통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로 피하게 하는 확성기다 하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통이 싫지만 고통은 또 다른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하나님의 은혜다. 자, 변장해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하나님의 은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가운데 고통을 통과하고 있는 분들을 제가 아는 분들만 해도 여러 명 있어요. 불치의 병으로 고통받으면, 또 점점 어두워져가는 눈 때문에, 꺼져가는 것 같은 생명의 위태로움 때문에 신경이 짓눌려서 날마다 고통으로 잠 못 이루는 이도 있고요. 가슴앓이로 분노가 치밀어 올라서 하루를 우울하게 보내는 사람도 있어요. 살 소망을 잃어버린 사람들도 혹 우리 가운데 있을지 몰라요. 그럴 때 여러분, 부정적인 시각을 버리고 고통에 함몰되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큰 소리다라고 생각하고 그 고통 때문에 내가 더 주님께 나아갑니다. 자, 이런 고백을 다윗처럼 하라는 얘기예요. 다윗처럼 고백하세요. 나는 고통 때문에 손해 안 봐. 나는 고통 때문에 하나님과 더 가까워졌어. 나는 이 고통 가운데서 분명히 하나님이 내게 주시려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것을 기대하고 있어. 이런 고백이에요. 이런 고백. 이 고백이 우리에게서 일어나야 비로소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의 그 문제에 손을 대주신다 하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고통 때문에 한숨 쉬고, 고통 때문에 주저앉아 있고, 고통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을 멀리하고, 이건 아주 어리석은 거예요. 저도 제 자신의 고통의 문제로 허우적거릴 때가 있어요. 하지만 잠깐입니다. 다시 다윗처럼 여호와여 주께 피하나이다 라고 고백하고 주님께 피할 때가 많이 있어요. 형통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고통으로 인해서 오히려 하나님의 품을 파고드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고통이 은혜입니다 라는 두 번째 이유는 이거예요. 고통이 하나님께서 쌓아두신 은혜를 누리게 한다. 자, 그래서 고통이 은혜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쌓아두신 은혜. 여러분 여기에 주목하시면 좋겠어요. 본문 19절 말씀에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어찌 그리 큰지요. 여러분, 이런 표현은 아주 벅찬 감동과 놀람이 있을 때 이런 표현을 하는 거예요. 어찌 그리 큰지요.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자, 하나님이 쌓아두신 은혜가 뭘까? 마치 요셉이 애굽의 총리 되었을 때 7년 동안 풍년을 맞았을 때 온 나라에 큰 창고를 짓고 거기에다 곡식을 다 비축해 두었던 것처럼, 여러분 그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흉년이 들었을 때 그 비축해 놓았던 것들을 다 풀지 않습니까? 하나님은요, 이보다 더 큰 은혜를 쌓아두고 계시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때 이것을 방출하시려고 그때까지 쌓아두고 계시다 하는 거예요. 어떤 은혜를 쌓아두셨는가? 7절 말씀 보세요. 7절 말씀에 같이 읽어볼까요? 나의 곤란을 감찰하사 환난 중에 있는 내 영혼을 아셨다. 내 곤란을 하나님이 돌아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환난 가운데 빠져 있는 내 영혼을 하나님이 인지하고 계시다는 이야기예요. 자, 이게 은혜가 아니겠습니까? 이 은혜를 하나님이 쌓아두고 계시는 겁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피하니 외롭지 않았어요. 세상에서 고통과 환난이 닥칠 때 나타나는 현상이 뭔지 알아요? 여러분, 사람들이 떠납니다. 이 세상에서 여러분 약해져 보세요. 그 옆에 누가 와서 도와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요, 오히려 그 약함 때문에 사람들이 떠나거나 심지어는 그 사람을 짓밟는 일이 생기게 돼요. 오랜 병에 효자 없다고요? 가족이라고 할지라도 이런 어려움이 지속될 때에는요, 예전 같지 않은 거예요. 어려움, 곤란함 당하면 사람들은 떠납니다. 너무 외로워요. 그때 하나님께 가보니 하나님이 나의 억울함을 아시고 나와 함께 해주신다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는 얘기예요. 세상에서는 위로를 받지 못하고 오히려 세상으로부터는 버림받고 외로운 그런 처지가 되었지만 하나님께로 나아가고 보니까 하나님께서 내 처지를 아시고 나와 함께 하고 계셨다. 이것을 깨닫게 된다는 얘기예요. 형통할 때, 잘 나갈 때 내 주변에 사람들이 많이 붙지만 질병이나 실직이나 사업상의 실패 등의 어려움을 당하면 주변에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피하고 나를 짓밟고 또 오히려 나를 떠나게 된다 하는 것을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게 세상의 원리 아닙니까? 내가 약해지니까 어려워지니까 나를 대적하는 사람이 벌떼와 같이 일어나는 것인데 남 잘 되는 거 기뻐하는 사람이 없다. 이게 세상의 원리인데, 하지만 기도하며 하나님께 피할 때 하나님은 쌓아두신 은혜를 내게 베풀어 주신다. 이 말씀이에요.
여러분, 31편 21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견고한 성에서 그의 놀라운 사랑을 내게 보이셨음이로다. 아멘. 여호와를 찬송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놀라운 사랑을 내게 보여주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 피했더니 하나님께서 놀라운 사랑을 내게 보여주셨다. 세상은 나를 냉대하는데 하나님은 뜨거운 가슴으로 나를 안아주셨다. 31편 22절 말씀 우리 함께 또박또박 우리 한음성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우리의 소리로 성경 말씀을 읽고 찬양의 가사를 올려드리는 거, 이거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놀라서 말하기를 주의 목전에서 끊어졌다 하였사오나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 주께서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셨나이다. 아멘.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 주께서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셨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 아니겠습니까? 부르짖을 때 기도 응답의 은혜를 경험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안 들으시는 것 같으나 다 들으시는 하나님을 발견했다는 거예요. 다윗을 보세요. 때가 되니 하나님께서 대적들을 싹 굴복시켜 주셨어요. 그를 그렇도록 괴롭히던 그 모든 대적들을 싹 굴복시켜 주세요. 때가 되니 슬픔이 변하여 춤이 되게 하시는 은혜를 그가 맛보았습니다. 때가 되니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마음의 평화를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그가 알게 되었습니다. 놀라운 기도의 응답을 체험한 거예요. 뒤로 물러나지 않고 하나님의 품으로 파고들었더니 이 고통의 문제가 하나님이 쌓아놓으신 은혜로 하나씩 하나씩 다 제거해 주시고 더 새롭게 해주셨다. 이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고통당하면 하나님께로 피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가보면 고통당하는 나를 위해 하나님께서 쌓아두신 은혜가 얼마나 큰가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거지요. 다윗을 보세요. 엄청난 은혜를 쌓아두시고 때가 되니 하나님께 피하는 그에게 이것을 다 이루어 주시지 않았습니까? 여러분의 삶에 아직 고통이 떠나고 있지 않다면 이렇게 고백하세요. 내가 아직 받을 은혜가 많은가 보다. 이렇게 고백하세요. 아직 고통이 있는 거 보니까 하나님이 쌓아두신 은혜가 아직 더 많이 남아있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믿음의 눈으로 그 은혜를 바라보면 놀라운 축복이 여러분에게 넘쳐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모른 채 방치해 두시는 분이 아니세요. 그 사랑하는 자녀를 하나님은 포기하시지 않으십니다. 어느 교회 귀한 간증이 있어서 제가 한번 들려드릴게요. 저는 이런 간증이 우리 교회에서 좀 쏟아져 나왔으면 좋겠어요. 결혼 8년 차의 아이를 얻었습니다.
한때 식물인간도 되고 벙어리처럼 말도 못하고 간질 증세가 나오고 조울증에 걸리고 귀신 들리는 현상이 나타나고 이런 일이 막 종합적으로 한 여인에게 찾아온 거예요. 얼마나 고통을 당했겠습니까? 병원에 다녔지만 원인이 규명되지 않아서 이 얼마나 괴롭고 또 힘든 시간을 보냈는지 몰라요. 누군가의 전도로 교회에 나왔습니다. 근데 병세가 바로 호전되지 않았어요. 교회 여전도사님과 상담을 꾸준히 했는데 어느 날에 그가 이런 말을 전도사님께 했다는 거예요. 자기가 내년에 34살이 되는데 34살이 되는 해에는 살아있지 못할 것 같다. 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이 말을 들은 전도사님이요, 어떤 성령의 감동을 받으셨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냥 툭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자매님, 틀림없이 내년에는요, 아이를 손에 안고 그 아이가 유아 세례를 받게 될 거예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리고 34살이 되는 내년에는요, 성령 충만한 해가 될 거예요. 이렇게 이야기를 해줬어요. 반신반의하면서 계속 고통 중에 몇 달을 더 보냈습니다. 어느 날 하나님은 그녀를 향해서 쌓아두신 은혜를 쏟아부어주기 시작하신 거예요. 그녀는요, 이렇게 나중에 고백합니다. 저는 제가 이렇게 멀쩡하게 살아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은혜를 누릴 줄 꿈에도 몰랐습니다. 자, 이런 고백을 하는데 임신이 되었어요. 정상적으로 아이를 출산했습니다. 괴롭히던 질병이 씻은 듯이 다 떠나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사랑을 가슴 뭉클하게 느끼는 그런 사람이 되었던 겁니다. 여러분, 얼마나 부러운 이야기예요. 대학원까지 나온 이 엘리트인 여자가 고통이 없었으면 얼마나 교만해서 인생을 자기 멋대로 살았을 수도 있는데 고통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쌓아놓으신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어느 한 사람만의 간증은 아닐 것이에요. 우리 모두를 향해서 지금 하나님께서 쌓아두신 은혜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때가 되면 반드시 주실 겁니다. 이 믿음이 여러분에게도 있어서 이 믿음으로 여러분 고백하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내게 허락한 고통이 있다면 그 고통 때문에 내가 받을 하나님의 엄청난 은혜, 이것이 지금 쌓여가고 있다 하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결론과도 같은 성경 말씀 함께 고백하십시다. 31편 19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아멘. 자, 이 고백이 다윗의 고백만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절망의 밤에 주의 자녀들만이 부를 수 있는 희망의 노래가 바로 이 제31편 19절 말씀이에요. 이것이 고통을 통해 깨닫는 은혜입니다. 이 소망을 마음에 담고 어려운 고통의 문제에서 더욱 주님의 품으로 파고드는 믿음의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